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예순 살이 된 여자이고 저는 슬하에 아들 하나 있어요. 몇 달 전에 아들이 장가를 갔는데 며느리가 저희 집에 뒤통수를 제대로 쳐서 그 이야기를 한번 풀어볼까 해요. 저희 가족은 아직 세 명이서 한 집에서 사는데 아들은 자기가 나가면 저희가 심심할 것 같다면서 자취를 하지 않았어요. 아들은 좋은 직장을 다니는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자기 먹고 살 만큼 잘 벌어서 저희에게 손 한번 빌린 적 없고 속도 썩인 적 없는 아주 착한 아들이랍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너무 바르게 자라서 항상 감사하죠. 그런데 며느리가 오고 나서 저희 집안의 분위기가 백팔십 도 변했습니다. 저는 결혼을 일찍 해서 아들이 올해 서른일곱 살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생전 결혼 얘기는 한 번도 안 해본 아들이 이젠 주위에서 다 장가를 가니까 만나는 여자가 있다며 저희에게 소개를 시켜주더군요. 아들이 여자와 함께 저희 집에 들어온 건 처음이라 설레기도 해서 새벽부터 갈비찜에 잡채에 완전 잔치상을 차렸습니다. 그녀의 첫인상은 정말 착하고 순수해 보였고 며느리로 정말 삼고 싶은 완벽한 외모에다가 예의도 어찌나 바른지 오자마자 저희에게 깍듯이 인사를 하고 반찬 하나하나 먹을 때마다 리액션을 격하게 해주면서 저에게 좋은 말도 많이 해주니 오랜만에 어깨도 세워지면서 좋은 식사 자리가 되었습니다. 그 여자를 보내고 집에 앉아있는데 아들이 저희 앞에서 무릎을 꿇고 어머니, 아버지, 저 영희와 결혼하고 싶어요 라고 하는 겁니다. 아들과 그 여자는 만난 지 오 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조금만 더 만나보고 결정해라. 결혼이 지금 당장 급해서 섣부른 판단을 하는 걸 수도 있어. 아니요, 저 영희 처음 본 순간부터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밖에 없었고, 그리고 영희 부모님 두 분 다 돌아가셔서 혼자서 악착같이 열심히 살아온 여자예요. 그래서 이제는 마음의 짐을 같이 덜어주고 싶어요. 저희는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아들의 여자친구 소식에 할 말을 잃었어요. 어릴 적부터 혼자 살아온 것이 안타깝고 싹싹하고 예의도 바른 아이였기 때문에 저희는 결혼을 허락했죠. 그런데 아들이 그런데 저희 아직 결혼 자금이 부족해서 결혼하고 돈을 차곡차곡 모으고 싶어서 당분간 들어와서 살게요 라며 시댁살이를 한다는 겁니다. 저는 한 번도 딸을 가져본 적이 없어서 며느리와 함께 산다고 하니 딸이 생긴 기분이라 정말 기뻤죠. 같이 쇼핑도 하고 맛있는 식당도 가고 같이 데이트할 생각만 잔뜩 했습니다. 그렇게 속전속결로 결혼을 했고 그렇게 며느리가 저희 집에 들어와 살게 되었죠.
며느리는 결혼 후에 일을 그만두어서 하루 종일 집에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저 혼자 차려오던 아침 밥상을 며느리와 함께 차릴 줄 알았는데 아침 일곱 시가 넘어도 며느리는 일어나지 않았고 집안 사람들이 다 출근을 하고 점심시간이 다 되어서 일어났죠. 물론 아침 밥상을 차리는 게 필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처음에는 일찍 일어나서 제가 아침 밥상을 차리는 것을 도와주는 것을 기대했는데 그래도 그때는 제가 너무 꽉 막힌 생각을 가진 줄 알고 며느리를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그날은 며느리와 단둘이 마트에 가려고 했는데 급히 밖으로 나갈 준비를 하더군요. 그래서 어디 가니? 라고 물으니 친구와 약속이 있다며 급히 나갔고 그 집에는 저 혼자 남겨졌습니다. 그런데 며느리는 매일같이 집을 나가서 저녁 늦게 들어왔는데 신기하게 아들이 퇴근하기 전에는 칼같이 맞춰 들어오곤 했고 아들이 회식을 하거나 야근을 하는 날에는 똑같이 늦게 들어와 아들이 집에 들어오기 이십 분 전에는 꼭 집에 들어왔죠. 그래서 아들은 며느리가 낮에 밖에 나가서 놀고 들어왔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고 집에서 저희를 도우며 집안일은 한 줄 알며 깜빡 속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며느리가 괘씸하고 당장 아들에게 말해주고 싶었지만 그래도 며느리가 밖에서 나다니는 게 저에게 피해를 끼치는 일은 아니었기 때문에 감수하고 살고 있었죠. 그런데 아들이 며칠 동안 지방으로 근무를 나가서 일주일 동안 집에 들어오지 못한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와 며느리, 남편만 이 집에서 남게 되었던 거죠. 저희 남편이 출근을 하고 난 이후 며느리는 점심에 일어나 밥을 먹겠다며 저보고 밥 좀 달라고 했고 밥을 차려주니 제가 차린 밥상을 먹으며 어머니, 국이 짜네요. 어머니, 김치가 너무 쉬었어요. 라며 잔소리를 하는 겁니다. 저는 아들이 없을 때만 저에게 다른 모습을 보이는 며느리가 너무 약이 올라서 그래? 그럼 네가 직접 차려 먹으렴? 이라고 한마디 했죠. 그런데 며느리는 한마디도 안 지고 어머니, 제가 이 집안의 한 사람으로서 음식 맛이 이상하다고 한 건데 그렇게 화낼 일이세요? 그리고 어머니, 지금 나이 많이 드셔서 입맛이 예전 같지 않으신 것 같아 젊은 제가 조언 한번 해드린 것 가지고 되게 뭐라 하시네요. 어머니 혹시 갱년기세요? 라며 제 성질을 박박 긁더군요. 저는 한마디 하면 스무 마디를 하는 며느리에게 더 이상 달려들 힘이 없어서 그냥 포기하고 제 할 일을 했습니다. 그래도 저희 아들에게는 잘하는 아내겠지 싶어 꾹 참고 넘어가려고 했고 그냥 이 집안에서 저만 감수하면 다른 사람들 눈에는 행복한 가정처럼 보였기 때문에 저 혼자 참고 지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마트에 갔는데 저희 동네는 작아서 이름만 대면 동네 사람들 안부를 다 아는 정도였죠. 그런데 평소와 다르게 저를 대하는 눈빛이 다른 거 있죠. 원래 친하게 지냈던 사람들도 다 저를 멀리하고 뒤에서 수군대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뒤에서 음 이라는 소리가 들리며 저를 불쌍하다는 듯이 쳐다보더군요. 저는 무슨 영문인지 몰라서 저희 동네에서 가장 친한 이웃집의 오키라는 친구에게 달려갔죠. 그런데 오키는 저에게 며느리가 쏟아낸 저희 집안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알고 보니 며느리는 온갖 험담뿐만 아니라 말도 안 되는 거짓말까지 하고 다녀서 동네에는 저희 집안 이야기만 잔뜩이었습니다. 이때까지 며느리가 저에게 했던 만행들은 오로지 저에게만 피해가 가서 참고 지내려고 했지만 저희 남편과 아들에 대한 험담은 도저히 참을 수 없어 집으로 달려가 며느리에게 한소리 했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주말이라 아들도 집에 있었고 남편도 집에 있었죠. 그런데 생전 처음 보는 저의 모습에 다 당황을 했고 저는 며느리에게 이때까지 참아왔던 말들을 며느리의 얼굴에 내뱉었습니다. 그런데 원래라면 말대답을 할 며느리가 펑펑 울면서 어머니, 도대체 왜 이러세요? 갑자기 제가 도대체 뭘 그렇게 잘못했나요? 라며 자기는 처음 듣는 소리라는 식으로 말을 했죠. 아들은 엄마 미쳤어? 왜 그래? 라며 의아해했고 저는 아니 사람들이 동네에 떠도는 소문을 다 얘가 퍼뜨렸다고 한다 라고 했죠. 그런데 며느리는 끝까지 모른 척하며 어머니, 제가 정말 안 그랬어요. 대체 누가 그런 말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전 정말 안 그랬어요. 그리고 어머니, 제가 이 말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저를 왜 그렇게 싫어하세요? 저는 정말 어머니와 같이 잘 지내보려고 했는데 저를 항상 내치시기만 하시고 저번에도 밥 같이 먹으려고 했는데 저보고 직접 차려서 혼자 먹으라며 못되게 말하시고 저는 어머니에게 며느리도 안 되는 존재예요? 라며 없는 말까지 지어낸 것도 모자라 아예 저를 나쁜 사람으로 만들더군요. 저는 어이가 없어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죠. 그런데 그 순간 며느리는 갑자기 펑펑 울다가 쓰러졌습니다. 아들과 남편은 당황을 하며 당장 침대에 눕혀 정성스럽게 간호를 했고 아들은 저에게 다가와 어머니, 도대체 왜 그래요? 영희는 어머니와 잘 지내보려고 무슨 일이든 다 할 아이인데 제발 한 번만 가족으로 생각해 주시면 안 돼요? 영희 안 그래도 몸도 약한데 쓰러지기까지 하니 어머니, 한 번만 영희 좀 보듬어 주세요. 라며 하나뿐인 아들마저도 자기 아내 편을 들면서 제 탓이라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정말 화가 났고 며느리를 당장 집에서 쫓아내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여전히 며느리는 저에게 반천투정을 하고 말다툼을 하는 게 일상이 되었죠. 그런데 갑자기 아들이 저에게 다가와 어머니, 영희가 집에 혼자 있고 어머니 잔소리를 받아들일 수 없다며 자기 혼자 카페를 차리고 싶다고 하네요. 그런데 저희가 아직 자금이 부족해서 그런데 혹시 조금만 빌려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말을 하더군요. 하다 하다가 이제 돈까지 뺏어가려고 하다니. 그리고 직접 저에게 찾아와 물어보지도 않고 아들을 시켜서 이렇게 뜯어내는 모습을 보고 화가 났죠. 안 된다. 걔를 도대체 뭘 믿고 돈을 주니? 난 절대 못해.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이후로 며느리가 계속 저에게 애교도 부리고 진정한 며느리 노릇을 하더니 초라하지만 일찍 일어나서 아침 밥상도 차리고 청소도 하며 어떻게든 카페를 차릴 비용을 마련하려는 노력을 하더군요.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며느리는 제 손을 잡으며 어머니, 그동안 제가 너무 심했죠? 제가 부모 없이 자라서 그동안 사랑받는 게 익숙치 못해서 항상 내치기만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앞으로는 표현도 많이 하고 어머니를 진짜 친엄마로 여기면서 딸 노릇 잘할게요. 사랑해요, 어머니. 라며 저를 꼭 안아주었죠. 저는 정말 감동을 했고 눈물이 차올라서 그동안 며느리가 저에게 해주었던 모진 말들이 다 진심이 아니라 자기가 살아온 환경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는 것이라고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저는 며느리의 진심에 한번 마음이 흔들려 카페를 차려주기로 했지만 저도 돈이 부족한 상태라 돈을 어디서 끌어모으지 고민하고 있을 찰나에 며느리가 어머니, 저 정말 잘할 수 있어요. 믿어주세요. 라며 저에게 부탁했고 저도 진정 딸이라고 생각하면 이 정도는 기꺼이 해줄 수 있다는 생각에 큰맘 먹고 주택담보대출을 해주며 카페를 차릴 비용을 지원해 주었어요. 며느리도 카페가 잘 되면 이 돈을 배로 갚는다고 했고 저희 집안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이 정도는 거뜬히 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기뻤습니다. 그런데 카페는 생각만큼 잘 되지 않았고 대출금을 갚기 위해서는 저도 일을 해야 하는 상황까지 놓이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이 목욕탕 청소 일까지 하며 대출금을 갚는데 한 몫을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대출금은 아무리 갚아도 줄어들지 않았고 며느리는 카페를 나가서 열심히 일을 하지 않는지 카페에서 번 돈으로 대출금을 갚기엔 턱도 없었습니다. 얘야, 혹시 카페 일이 잘 안 되니? 어머니, 알아서 할게요. 저도 요즘 너무 힘들어요. 라며 제 말을 듣는 둥 마는 둥 했고 그렇게 카페는 얼마 지나지 않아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아직 대출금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데 무책임하게 카페 문을 닫는 며느리를 보며 너무 한심했고 괜히 돈을 빌려준 것 같은 생각만 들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갑자기 어머니, 제가 옷가게를 하고 싶은데 혹시 조금 빌려주실 수 없을까요? 라며 아직 카페 대출금도 다 갚지 못했는데 이번에는 옷가게를 하고 싶다며 저와 남편을 설득하더군요.
얘야, 카페 문 닫은 지 얼마나 됐다고 옷가게니? 그리고 우리가 돈이 있다고 계속 빌려달래. 어머니, 진짜 마지막이에요. 저번하고는 달라요. 이번엔 정말 확실하다고요. 라고 했죠. 얘야, 나도 해주고 싶지만 이 집까지 팔아버린 마당에 우리가 돈이 어딨다고. 이제 돈 나올 구멍도 없어. 라며 말렸죠. 그래도 며느리가 울며 불며 부탁하길래 주변 지인들한테 손을 벌려 사람 한 명 놓을 정도로 동네에 아주 작은 옷가게를 해주었습니다. 정말 저희 가족은 바보 같은 행동인 것을 알면서도 하나밖에 없는 며느리가 그렇게 울며 불며 매달리니 부모도 없이 저렇게 사는 애가 너무 애처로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지금 생각을 해보면 왜 그렇게 마음이 약해져 있었는지 정말 후회스럽긴 하네요. 그래도 옷가게는 카페보다 다행히 더 잘 돼서 주위에 손 벌린 돈부터 먼저 차근차근 갚아나가고 며느리도 저희에게 감사해야 하는 것 같아서 어느 정도 집안이 일어설 기미는 보였죠. 그런데 며칠 뒤 집안 청소를 하다가 식탁에 놓여져 있던 며느리 휴대폰에서 알람이 울려 보았더니 문자가 왔더군요. 그런데 문자 내용이 그래서 그 할망구는 아직도 그렇게 멍청해? 라고 적혀 있더군요. 저는 어떤 할머니를 그렇게 칭하면서 대화를 나누는지 궁금해서 며느리 몰래 휴대폰 속 대화 내용을 읽었죠. 그런데 그 내용은 정말 가관이었습니다. 그건 며느리와 며느리의 친구가 한 대화였고 저희 집안 욕을 하는 대화가 대다수였거든요. 할망구는 바로 저를 칭하는 별명이었던 거죠. 아니, 내가 좀 울면서 연기하니까 그 할망구가 좀 불쌍해 보였는지 돈을 어디서 또 구해왔더라니까? 돈이 계속 어디서 나는지 없다고 없다고 하면서 쿡 찌르면 또 돈이 나오고 막 그런다? 야, 너 시집 잘 갔다. 남편 복은 좀 없는 것 같더만 시댁 복은 좀 있나 봐. 남편은 순 바보지. 지 엄마는 뒷전이고 내 말만 들어주고. 그리고 내가 할망구한테 못되게 군 거 다 지 아들한테 말해서는 나 완전 몰아세우고. 그래서 내가 저번에는 쓰러진 척까지 했다니까? 그러니까 남편이 달려와서는 지네 엄마한테 화내고 진짜 집안꼴 잘 돌아간다. 진짜 예전부터 거짓말 하나 기가 막히게 잘했다니까. 그래도 네가 거기서 살면서 카페도 차리고 옷가게도 차리고 부러워. 나도 그런데 시집 가고 싶다. 여기 사람들 다 바보라서 내 손바닥 위에 있거든. 내 맘대로 조종할 수 있어. 너도 이런데 시집가라. 좋다. 라며 저희 집안을 조롱하는 대화 내용과 저번에 저와 말다툼하다가 쓰러진 것이 다 쇼라는 사실까지 알아버렸죠. 저는 화가 너무 치밀어 올라서 눈물까지 나버렸고 그 여자에게 빌려준 돈이 너무 아깝고 한순간 정말 딸처럼 여겼던 사람이 이런 배신을 하니 억장이 무너졌습니다.
며느리가 이 모습을 보기 전에 당장 휴대폰으로 몰래 대화 내용을 찍었고 며느리의 반응을 보기 위해 휴대폰 동영상을 안 보이는 곳에 몰래 설치했죠. 그때 화장실에서 나온 며느리에게 문자 내용을 들이대며 "얘, 이게 무슨 말이니? 라고 하니 <clears throat> 어, 어머님 보셨어요? 아니 이건 그냥 변명할 생각 마라. 또 아들한테 가서 이것도 내가 거짓말이라고 할 거니? 어머니, 대체 어디가 거짓말이에요? 전 거짓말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때 쓰러진 척 한 거는 그냥 장난이었는데 그렇게 다들 속으실 줄은 몰랐죠. 연기가 그렇게 형편이 없었는데 깜빡 속다니. 그건 제 잘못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옷가게랑 카페도 다 어머님 해주신 거고요. 도대체 제가 잘못한 게 뭐죠? 라고 말대꾸를 하더라고요. 저는 당당한 며느리의 모습에 뺨을 내리쳤고 며느리는 맞은 뺨을 부여잡으며 어머니, 지금 저 치셨어요? 라며 제 뺨을 때렸습니다. 저는 생전 태어나서 처음 맞아보는 뺨에 할 말을 잃었고 그리고 그 뺨을 저보다 한참 어린 며느리에게서 맞게 되다니 너무 자존심이 상했어요. 저는 뺨을 부여잡고 땅바닥을 한참 내려다봤죠. 그런데 그때 아들이 집에 왔는데 제가 뺨을 부여잡고 있는 모습을 보고 아들은 처음으로 제 편을 들어주며 당신 미쳤어? 설마 어머니 뺨을 때린 건 아니지? 여보, 나 절대 아니야. 내 말 믿어줘. 어머니 지금 연기하는 거라니까? 어머니, 무슨 말이라도 해보세요. 네? 저는 겨우 정신을 차리고 며느리의 말을 들었죠. 어머니가 갑자기 내 뺨을 때렸어. 그리고 내가 왜 때리냐고 했고. 여보가 집에 들어오니까 갑자기 이렇게 자기가 맞은 척하고 있는 거라니까? 요즘 어머니 이상해. 정상 아니라고. 여보, 빨리 요양원에 보내자. 어? 저는 며느리의 말에 어처구니가 없어서 곧장 몰래 녹화하고 있던 휴대폰을 찾아서 동영상을 아들과 며느리에게 보여주었고 며느리의 표정은 사색이 되었어요. 한동안 정적이 흘렀죠. 아들에게 휴대폰에 찍어두었던 대화 내용도 다 보여주었고요. 아들은 한동안 말이 없더니 며느리 보고 당장 이 집에서 나가 이 한마디만 했습니다. 아들이 한 번도 화내는 모습을 본 적이 없는데 믿었던 아내에게 이렇게 당하니 정말 화가 치밀어 올랐던 것 같더군요. 그렇게 며느리는 도망치듯 집을 뛰쳐나갔고 저희는 경찰서에 신고란 신고는 다 했고 온갖 죄목은 물론 그리고 이혼까지도 물론 처리했습니다. 그렇게 뺏어올 수 있는 돈은 다 뺏어왔고 그렇게 며느리는 다시는 저희 눈에 띄지 않게 되었죠. 저희는 돈을 며느리에게서 다 빼앗았지만 그래도 마음이 편하진 않았죠. 그렇게 믿었던 사람이 뒤통수를 치니 앞으로 사람을 어떻게 믿어야 할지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제 사연은 여기까지예요.